귀엽게 바꿔볼까? 어, 이런 머리가 있어? 초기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머리가 어, 초기에 없던 머리들도 여- 이렇게 있구나. 아. 어, 야, 이런 거 괜찮다. 이런 거, 이런 거. 우와, 미용실이라 좀 다르구나. 처음이랑. 음. 아, 이런 게 이렇게 있네. <laughs> 이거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이거 되게 길다, 머리. 아, 짧게 하면 단발 정도 되고. 근데 머리 완전 길게 해도 이쁜 것 같은데? 엉덩이까지 온다. <laughs> 허리까지만 올까? 이 정도? 머리 색상을, 음, 우와! <laughs> 하얗게? <laughs> 너무 이상한데? 어, 이제 삼화가 오고 있네요. 그럼 내 머리 해주고 있는 사람은 누구지? 여기 알바생이 아까 있었던가? 이 머리도 굉장히 귀엽긴 한데, 아니야, 뭔가 이거, 근데 이거 좀 너무 애매하기는 해요. 머리가, 머리 찰랑찰랑해. 아니야, 다 완전 길어도 이쁠 것 같은데? 근데 무슨 색으로 할지가 이게 눈썹이랑 같이 바뀌네? 음, 무슨 머리로 하지? 그냥 갈색 뭐 이 정도가, 오! 오. 머리가 되게 찰흙 같다. <laughs> 하늘색? <laughs> 근데 왜 눈썹도 같이 바뀔까? 이거 할까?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머리 완전 길게 해가지고 허리? 허리가 나올까?
이거 하자. <laughs> 너무 또 길면 그렇고. 야, 이것도 기네. 이것도 길다. 오, 이쁜데? <laughs> 뭔가 더 어려진 느낌이야. 어, 이것도 기네요. 만약에 아까 그거 했으면 진짜 엉덩이까지 왔겠다. 이것도 길다. 됐다. 기분 전환. 좋네. 아, 옷을 바꾸고 싶은데 여기에 옷을 팔긴 팔거든요? 너무 비싸서 그렇지. 우와, 이거 뭐야? 수영복? <laughs> 이거 입고 돌아다니면 <laughs> 이쁘긴 하다. 음, 파티션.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옷 가격이 굉장히 싼데 옷을 하나 살까요? 난 대체 왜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입고 돌아다니라고? 음, 이것도 괜찮긴 한데 가격이 나가는 것도 있지만 별로 안 이쁜 것 같고 이걸 하나 사야겠어요. 이거랑 이거랑 짠! 해가지고 아이고 뭐야? <laughs> 옷을? 오예! 이쁘다. 음, 방어력하고 이게 오르네. 헉, 이쁜데? 야, 이거 사람이 달라 보인다. 야, <laughs> 야, 너무 이쁘다. 오, 이뻐, 이뻐. 사람이 달라 보여. 머리 색이랑 의상하고도 잘 어울리고. 아, 근데 머리를 조금 더 그냥 길게 할 걸 그랬나? 이 정도가 낫죠. 너무 엉덩이까지 길면 좀... 아니, 약간 너무 길게 하니까 살짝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이뻐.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아니야, 이뻐. <laughs> 괜찮아. 갑자기 이거 너무 달라졌는데? <laughs> 어, 너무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자, 그러면 일을 시작하기로 하고. 하, 일해야 돼. <laughs> 일해야 돼. 분명히 여기 시골에 힐링하러 온 거 아니었나? <laughs> 춥고. 아! 그 미끼가 없잖아요.
오늘은 좀 미끼 같은 거 많이 해볼까? 어? 이거 안 되는 거야? 응? 아, 이거 칼이지. 이게 덤불 같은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애벌레가? 애벌레 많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그리고 저 물고기 판다 해놓고 그냥 왔어. <laughs> 나 가서 옷만 사고 온 거야? 마음이 급했구만. 오, 레벨 잘 오른다. 제가 이거 빨리 오를 수 있게끔 그걸 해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왜 그렇게 잘 나오던 애벌레가 안 나와? 왜 꼭 이럴 때 애벌레 안 나와? 애벌레가 덤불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나오니까 아닌가? 맞을 텐데? <laughs> 이런 데 말고 얻을 데가. 아, 얘네가 숨어서 자고 있네? 자는 거야? 눈 뜨고 있는데? 애벌레... 애벌레 안 나온다. <laughs> 지금 한 개도 안 나왔죠? 아니, 애벌레 어떻게 얻는 거였지? 그 그렇게 잘 나오던 애벌레가 왜 안 나와? 이상하네. 그 흔한 애벌레가 어디로 간 거야, 다? 채집에서 나오는 건가? 아닌데? <laughs> 애벌레가 다 어디 갔지? 저는 이 상자가 좀 궁금한데 뭐 획득할 게 없다고 한 거 보면은 뭐가 있는 건지. 애벌레를 어디서 얻나요?
사기는 아깝긴 한데 이렇게 많이 안 나오면 사야 될 것 같은데? 응? 쟤 뭐예요? <laughs> 아, 아니구나. 걷고 있는 거 맞지? 어? <laughs> 뚫어버렸어. <laughs> 마을 저기 정문으로 안 가도 되겠는데? 어, 뭔가 체력하고 저 생활 그게 늘어나서 그런지 빨리 안다는 것 같아요. 나 다음날 그거 해야 되는데 낚시? <laughs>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설마 애벌레. 그때 혹시 비 와가지고 비 와서 애벌레가 있었던 건가? 생각해보니까 채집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애벌레? 채집이었고 애벌레를 구하려면은 그 다음에 뭐 살 수 있었던 걸로 아, 알고 있는데 비가 와서 그랬나 보다. 어디서 사나? 애벌레를 어디서 사지? <laughs> 음, 이거 올라가지고 어, 지구력. 이건 뭐예요? 체력? 음, 나무를 벨 때 아이템을 두 배로 획득한다. 경험치 획득 속도. 어, 이거 안 찍었네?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오르지? 이거 해야지. 지금은 왠지 문이 다 닫혔을 것 같고요. 아, 내일 사러 갈 수 있을까? <laughs> 여덟 시 시작인데?
아, 아, 그리고 뭐 팔 때 여기 저기 가구 아저씨한테 팔라 그러던데? 응! 일곱 시. <laughs> 어, 꽃가게에 있지 않을까, 애벌레? 다 다쳤네. 여기가 좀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팔 때는 저기가 제일 좋다고 하고, 음, 아침에 와도 문 안 열려있을 텐데? 어? 어, 저 상자 있다. 저거를 그러면, 어, 아이고야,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보기? 아, 어, 올라갔어. 헛! 아, 안 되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지붕 타야 되나? <laughs> 남의 집, 지붕을 타서. 어? 어, 상자다. <laughs> 뭐지? 이게 상자가 많아? 와, 여기 처음 와봐요. 이 길로는 되게 처음 와보는데? 오, 상자다! <laughs> 뭐야? 고야? 이거 그거잖아요. 만들 때 쓰는 거. <gasps> 육백 골드? 여긴 얼마예요, 그러면? 육백이라고요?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어, 저기도 상자 있어. 뭐야? 상자가 너무 여기저기에 뿌려져 있는데? 음, 그러면 문제는 지금 일단 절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도 갈 수가 있네? 오, 신기하다. 뛰질, 뛸 수 있지 않을까? 아이고, 못 뛰네? 음, 아, 애매하다. 분명히 갈 수 있으니까 해놨을 <laughs> 텐데. 어, 음, 어디로 어떻게 가야지 이게 될... <laughs> 저렇게 점프가 안 되네. 여기서 점프가 안 돼요. 어? 아니구나. 어떻게 가지? 헛! 아, 왜 여기서 점프가 안 돼? 헛자. 아, <laughs> 저기 어떻게 가? 안 되네. 아, 아, 이 지붕 밟을 수 있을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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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laughs> 됐다. 그러면 뭐야 이거? <laughs> 이 게임 이상해. 아, 이게 말이 돼? 아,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이 자세 왜? <laughs> 이게 뭐야? 얼른 찍으라는 소린가? 야, 멋있는데? <laughs> 얘 폼이 너무 웃겨. 이쁘다. 오, 마치 도둑 같지 않아요? 이렇게 딱 이런 거 들고 그 알피지 게임 보면은 주인공이 막 이런 데 올라가가지고 게임 예고편 <laughs> 그런 느낌이야. 야, 진짜 너무 <laughs> 웃긴다. 멋있네. 잠깐만. 상자가 아까 어디 있다, 어디 있다고? 저쪽에 있지 않았나? 음, 여기로 올 정도면은 저쪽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되네? 아싸, 됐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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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준다. 그리고, 핫, 안 돼! <laughs> 괜찮아. 이제 올라가는 방법을 알았어. 핫자, 핫자. 약간 얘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아이고.
되게 뭐 훔치러 온 사람 같다. 어? 아, 여기구나. 부적? 뭐야? 나무와 돌로 만든 부적. 이거 어, 뭐 어떻게. 아, 쓰라고. 상자 여기 있는 거 먹었고. 아까 또 하나 있었는데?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어디였지 또? 이 길이었나? 다 먹은 거 같... 총 세 개 보지 않아? 아, 했지, 했지. 여기 거 저기 거 다 해서 했죠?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요거네. 아, 이거 밟으면 돼. 짠, 짠, 짠. 예. 도둑인가? <laughs> 이 마을 털러 온 사람 같아. <laughs> 이거 왜 안 가죠? 없네요, 저 사이는. 그러니까 되게 이게 어디 뭐 할 거 없나 털러 온. <laughs> 난 여길 털러 왔다. 이렇게 되면 상자가 이제 왠지 저 뒤로 가면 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시간 많이 늦었네. 열두 시 넘었다. 한 시 돼가는데? <laughs> 한 시가 될 동안 나는 진짜다.
Hello. Gust is a great brother, but he's always Bye.
거스트는 좋은 오빠예요. 음, 항상 대화가 똑같아. 자야겠다. 아, 자기 전에 어, 연료가 부족하네? 내가 지금 나무가 꽤 많을 텐데? 음, 많네, 많아. 어, 다 됐다. 다 됐고요. 보관함에